조태꾸알, 조태꾸알, 오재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지금 저는 잡채를 만들고 있어요. 잡채. 잡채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잡채를 만들고 있습니다. 잡채. 여러분들도 손쉽게 집에서 잡채 만들어 드세요. 국물이 쫄아들고 있어요. 잡채. 잡채입니다. 유채 잡채입니다. 유채. 유채 나물이 들어간 잡채. 네, 잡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직접 만든 잡채. 네, 안녕하세요. 잡채를 만들었어요. 잡채, 잡채, 잡채. 우리 집에서 만든 잡채. 잡채, 잡채. 잡채, 잡채. 우리 집에서. 어, 젓가락이 없네. 젓가락이 어딨어요? 와, 아하하하하. 잠깐만요. 젓가락을 찾고 있어요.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을 찾아라. 잡채를, 와, 기름이 모락모락. 잡채입니다. 여러분들 한, 아, 제가 만든 잡채인데 한번 먹어보실래요? 음, 우와, 잡채가 불었어요. 음, 맛이 없어요. 잡채가 왜 맛이 없을까? 너무 불었는데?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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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채가 맛이 없다.
음, 음. 소화시키면서 이렇게 맛이 없죠? 음. 너무 오래 끓였나 봐요. 음. 식으면 좀 맛을, 맛을, 맛이 있으려나? 아, 잡채가 이렇게 맛이 없지? 간은 맛, 맞는데. 음, 어. 단짠, 단짠. 어. 그냥 먹을만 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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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조태꾸알, 조태꾸알, 조태꾸알.